얘들아, 오늘은 내가 진짜 오랜만에 반모하면서 썰 푸는 메이크업 한번 해볼 거야. 어떤 썰을 풀 거냐면 요즘 명품백을 사고 싶어지게 된 썰? 썰까지는 아니고 그냥 뭐 수다 떨고 그런 고민하는 <laughs> 그런 영상. 그러면서 여름에 하기 좋은 지속력 짱짱한 그런 메이크업도 한번 해볼게. 크림도 발라주고. 일단 명품백 이야기니까 뭐야 나 명품 잘 모르는데 하면서 뒤로 가기 누르지 말고 명품백 잘 모르는 애들도 오늘 이야기 들으면 재밌을 거야. 아, 재미는 아니지만 아무튼 공감대가 좀 생길 수도 있을 거야. 왜냐면 나도 명품 알못이거든. 그다음에 바로 쿠션 발라볼 건데 내가 얼마 전부터 입이 마르고 닳도록 말했던 나의 new 인생 쿠션 바닐라코 커버리셔스 얼티밋 화이트 쿠션. 바로 그냥 바르면서 이야기를 해볼게. 밝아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으니까 밝기를 좀 낮춰볼게. 봐봐. 아니 이미 볼 것도 없어. 그냥 대박이지 않아? 커버력 미쳤고 밀착력 미쳤고 너무 예쁘게 발렸지. 나 지금 다 바르지도 않았는데 이 모공 커버가 나 진짜 이렇게까지 보여주긴 창피하긴 하거든? 나 코 모공 메워진 거 보여? 대박이지? 이거 너무 예쁘게 발리지 않아? 일단 이 쿠션의 정체성은 매트야. 매트인데 매트 치고 굉장히 편안하게 약간 수분수분하게 올라가는 그런 게 있어. 내가 옛날부터 촉촉 쿠션 좋아한다고 했던 거 다들 알 거야. 촉촉 쿠션파가 매트로 갈아타게 해준 이 바닐라코 화이트 쿠션. 이것의 최대 장점이 뭔지 알아? 이렇게 지금 예쁘게 발라놨잖아? 이게 그냥 딱 붙어가지고 안 움직여. 내가 매트를 싫어하는 이유가 뭐냐면 매트 바를 때는 뭐 촉촉보다 쉽진 않지만 그래도 예쁘게 바를 수 있어. 예쁘게 바르고 나가면 다 갈라지지, 뜨지? 그래가지고 그 위에 수정하면 그냥 아예 더 망하잖아. 난 그게 진짜 너무 싫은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매트를 약간 극혐했거든? 근데 얘는 일단 바를 때부터 그냥 너무 예쁘게 발리고 이게 그냥 뜨지가 않는다는 거야. 사람마다 물론 개인차가 있겠지만 나는 이런 매트 쿠션을 처음 경험해봤거든? 이렇게 지금 예쁘게 맨질맨질하게 발린 이 엄청 밀착력 좋게 발린 이 예쁜 피부가 진짜 지속력이 미쳤어. 그리고 darkening도 없다. 그냥 이 화사한 피부 그대로 집에 올 때까지. 그리고 내가 이거 유튜브 후기 같은 거 찾아보면은 물론 유튜버 분들도 이거 진짜 좋다고 하시거든? 근데 그 댓글에 그냥 이거 수부지 인생 쿠션이다, 이거 너무 좋다 하면서 그냥 일반인 분들이 막 엄청 극찬하는 후기가 너무 많은 거야. 근데 그게 내가 이거를 인생 쿠션이라고 느끼는 그거랑 똑같아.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베이스 메이크업은 그렇게 잘한다고 생각하진 않거든? 양 조절을 막 그렇게 잘하고 막 엄청 섬세하게 바르고 그렇지는 못한 편이야. 그러니까 이 쿠션 바르는 실력이 그냥 평균적이라는 거지. 엄청 베이스를 잘 바르는 스킬이 필요하지 않고도 평균적인 사람들이 바르고 너무 예쁘게 발린다, 너무 좋다라는 후기가 있는 그런 쿠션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너네도 그냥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야. 내가 이거 너무 좋다고 느껴가지고 친구들한테도 엄청 영업 많이 했거든. 내 친구들도 이거 다 따라 샀어. 다 이거 미쳤다 그랬어. 물론 다들 개인차 있겠지만 난 진짜 써본 매트 쿠션 중에서는 1등.
아니 그냥 난 인생 쿠션 갈아탔어. 나 진짜 이게 인생 쿠션이야. 이걸 추천하는 타입은 일단 지속력 되게 좋고 약간 세미 매트나 매트 쿠션 좋아하는 사람, 그리고 darkening 없고 색깔 다양하고, 이게 색깔이 또 5가지나 있거든? 그리고 5가지 다 컬러가 진짜 예뻐. 아무튼 그래서 색깔도 다양하고 아무튼 좋은 쿠션 <laughs> 찾는 사람. 아무튼 이게 또 9월부터 세일을 한다고 하거든? 그러니까 그때를 놓치지 말고 꼭 사봤으면 좋겠어. 이건 진짜 광고긴 하지만 내 진심 100%를 담아서 너무너무 추천이야. 아니 근데 진짜 피부 표현 미친 거 아니냐고. 너무 커버력 좋고 밀착력 미쳤고 너무 예쁘게 발렸고. 아무튼 이제 눈썹 그리면서 썰을 풀어볼게. 내가 명품 가방 <laughs> 갖고 싶어졌거든? 내가 저번에 교정했다고 말하는 영상에서 명품 가방 안 살 거라고 막 그랬었잖아. 교정이 너무 비싸서. 뜬금없이 명품 가방 이야기하는 거 자체가 명품 가방 너무 사고 싶은 사람이었어, 나는. 나는 솔직히 명품 가방? 명품? 뭐 이런 거 그냥 아무것도 몰랐어. 아무것도 모르고 관심조차 없고 갖고 싶지도 않고 그 돈을 왜 써 거기다가, 약간 이런 사람이었거든? 그런 내가 어쩌다가 명품 가방이 갖고 싶어졌냐면 그 집안마다 그런 명품을 대하는 그런 분위기가 다른 거 알아? 아 물론 부유한 집은 뭐 명품 더 많이 사고 뭐 그렇겠지만 그걸 떠나서 같은 가정 환경이어도 부모님이 막 명품 뭐 이런 거 좋아하시면 그 애들도 약간 그런 거 좋아하게 된다고 생각해. 내가 느낀 내 주변 사람들 그런 경험상으로는 그랬어. 부모님이 그런 거 좋아하시면 자식들도 그런 브랜드도 잘 알고 좋아하고 막 그렇더라고. 근데 우리 집은 명품을 아예 그냥 관심도 없는 집이야. 그래가지고 엄마 아빠 둘 다 그냥 명품 뭐 이런 거 그냥 아무것도 없거든? 아마 없을걸? 없어. 그래서 당연히 나도 관심이 하나도 없지. 그래서 나는 사실 옛날에는 명품 가방 사는 사람들 이해가 잘 안 갔거든? 물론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막 명품 사고 이런 건 이해가 절대 안 가는 게 아니고 그냥 그런 사람들인 건데 그냥 나는 그게 투자할 가치가 있나? 저걸 왜 사는 걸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 그게 한 20대 초반, 중반까지도 계속 그랬는데, 근데 이제 원래 첫 월급 받으면은 보통 부모님 선물 사드리잖아? 근데 나는 월급은 아니지만 아무튼 유튜브로 번 돈이 있으니까 그거를 가지고 이제 엄마 아빠 선물을 사야겠다 하고 엄마를 명품백을 하나 사줘야겠다 이 생각이 들었어. 그래도 엄마 나이가 있는데 명품백 뭔가 한 개도 없으니까 그냥 엄마 하나 사줘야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거든? 그래가지고 명품백을 사러 갔어. 신세계백화점에 갔어. 그냥 가서 막 구경했지. 여기저기 들어가 보고. 나는 막 거기 들어가야 되는데 웨이팅 해야 되는지도 몰랐고 가방 보여주는데 저거를 만져봐도 되는 건가? 막 싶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냥 아예 아예 몰랐던 거야. 그런 명품관을 대하는 태도? 요즘 이렇게 눈썹을 약간 동그랗게 그리는 게 좋더라. 왜냐면 내 얼굴이 너무 모여라 눈, 코, 입의 반대야. 난 퍼져라 눈, 코, 입이거든? 그래서 살짝 모여 보이게 만들어야 되는데 눈썹이 너무 일자면 약간 너무 여기를 강조하는 느낌이더라고. 그래서 약간 이렇게 동그랗게 그리고 있어. 그 다음에 섀도우는 비바이바닐라 무드온 아이 컬러 스틱 5호 뉴트럴 그레이. 요거 이번에 바닐라코 신상 스틱 섀도우거든? 요걸로 섀도우 한번 발라볼게. 이게 제형이 엄청 얇아서 그냥 이렇게 눈두덩에 쓱쓱 펴바르고 이렇게 그냥 바로 문질러주면 돼.
이거 봐. 스틱 섀도우인데 엄청 얇은 느낌이거든? 근데 이게 딱 30초만 지나잖아? 이대로 픽싱이 돼. 대박이지? 나는 스틱 섀도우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 왜냐면 약간 제형이 두꺼워서 쌍꺼풀 라인에 낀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얘가 진짜 제형이 엄청 얇아. 쌍꺼풀 라인에 진짜 절대 안 껴. 끼는 걸 걱정할 그럴 제형이 아니야. 엄청 얇고 블렌딩 너무 잘 되면서 근데 이게 고정력이 대박이라는 거지. 지금 내가 바르고 있는 이 뉴트럴 그레이 컬러가 이렇게 딱 완전 음영 컬러거든? 그래서 처음에 딱 음영 잡아놓고 아이 메이크업 시작하기 완전 좋아. 너무 음영 예쁘게 잘 들어갔지? 딱 고정시켜놓는 아이 프라이머 같은 거 바르고 화장하는 느낌? 근데 이렇게 지속력도 좋은데 제형이 엄청 얇아가지고 이름은 섀도우 스틱인데 눈 말고 그냥 여기저기 다 활용할 수 있거든? 전 컬러 발색 한번 보여주면 쉬머 3컬러, 음영 3컬러로 총 6가지 컬러로 출시됐는데 이걸로 하이라이터, 오버립, 쉐딩 뭐 이런 거 다 해볼게. 요 위에 약간 이런 코랄 핑크 같은 거 얹어볼까? 그리고 얘가 딱 픽싱되는 제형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이 위에 그냥 섀도우 올려도 그냥 아무 상관없어. 그냥 더 밀착력 좋아지면서 절대 떡지지 않아. 진짜 섀도우 딱 깔기 전에 바르기도 너무 좋고 너무 좋아. 예쁘다. 그래서 그 명품관 매장에 들어가서 막 구경을 하는데 가방 막 만져도 되나? 막 약간 이런 것도 모르겠고 막 매봐도 되나? 이런 것도 모르겠고 그래도 몇백만 원짜리 사러 가는 건데 당연히 <laughs> 매봐야지. 근데 나는 그거를 몰랐어. 그래가지고 매봐도 되냐고 막 이거 만져봐도 되냐고 막 물어보고 그랬다? 그분들이 좀 웃겼을 것 같아. 또 한 군데에서만 볼 수 없잖아. 그래서 루이비통도 갔다가 뭐 어디도 갔다가 저기도 갔다가 막 그랬다? 그래가지고 여기저기 가다가 구찌 매장에 들어갔거든? 거기 그 파시는 분을 셀러분이라고 하잖아. 그래서 그 셀러님이 막 엄청 친절하게 대해주셨거든? 이 컬러 사용해서 누구 선물이냐고 막 하면서 막 이거저거 다 꺼내서 보여주시고 막 그랬어. 그래서 막 엄청 친절하시고 그냥 기분이 좋았거든? 잘 그렇게 보고 있었는데 이제 가방이 막 어디서 바로바로 슉슉 나오는 게 아니잖아. 그래가지고 저 뒤에서 가방을 꺼내온다고 하시면서 뒤로 가셨다? 그래서 난 이렇게 그냥 다른 가방들을 보고 있었어. 근데 이제 가방을 뒤에서 꺼내신 거야. 꺼내셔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그러니까 내 뒷모습을 본 거잖아. 근데 내가 그때 좀 후줄근까진 아니지만 그래도 되게 편하게 입고 갔어. 편하게 그냥 바지랑 뭐 가디건 같은 거 입고 내가 원래 매던 그냥 가방 같은 걸 메고 갔어. 내가 원래 매던 크로스백이 있는데 근데 크로스백이라서 그 가방이 내 뒤에 이렇게 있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저 뒤에서 오시면서 나한테 애교살 음영 먼저. 나 너무 밀당하니? 이야기 계속 듣고 싶지. 그러니까 그 셀러분이 이제 뭐 가방을 들고 오시면서 내 뒷모습을 본 거지. 그러니까 내 가방을 본 거지. 근데 뭐라고 그랬냐면 어머 고객님 이거 뭐 어떤 어떤 백 아니에요? 막 이러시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는 뭐지? 하면서 다른 막 무슨 명품 백이랑 착각을 하셨나 봐. 근데 그런 거 아니거든. 인터넷에서 산 그냥 다른 가방이었거든. 그래도 그런 명품 파는 데인데 나는 막 약간 주눅 들어있잖아. <laughs> 근데 그렇게 하시니까 막 내가 당황해가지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면서 막 그 가방을 막 숨겼단 말이야.
되게 민망. 진짜 너무 민망하잖아. 서로 민망하잖아. 이거는 오해하셔가지고 막 나한테 그렇게 호들갑 떨면서 이거 너무 좋은 백 아니냐고 막 이렇게 하려고 물어보신 건데 아니었고, 나도 괜히 약간 막 무슨 명품 짭 들고 온 사람처럼 막 그렇게 됐잖아. 그래가지고 막 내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막 숨기니까 그분도 아 막 그냥 그러면서 그냥 별말 안 하시고 그냥 태연한 척 하시고 막 그랬거든. 그래서 그 매장에서 다른 가방 더 보다가 그냥 뭐 맘에 드는 거 없어서 결국 나왔어. 그래서 결국 그날은 엄마 가방을 사고 그랬는데 이제 엄마 가방이 문제가 아니고 이제 내가 그때는 되게 당황하고 막 민망하고 이래가지고 그냥 빨리 나오고 그냥 말았는데 집에 와서도 생각이 나고 그 다음날도 생각이 나고 계속 그 상황이 뭔가 생각이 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뭐지? 내 가방이 뭐 무슨 명품 카피였나? 난 그런 것도 모르고 산 건데? 막 이러고. 그래서 막 집 와서 뭐 다른 비슷한 명품 가방 있는지 막 찾아봤다? 근데 막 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나는 원래 그 가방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었는데 그 가방이 매기가 이제 약간 창피한 거야, 밖에 나갈 때. 근데 이게 좀 그렇잖아. 내가 원래 좋아하던 가방이었는데 괜히 그 사람 때문에. 근데 그분이 악의가 있어서 그랬던 건 아니지만 그분도 그냥 오해하셔가지고 그런 거였겠지만 난 그 사건 때문에 그 가방이 싫어졌다는 게 내 자신이 너무 진짜 너 너무한다, 너 진짜 속물이다 이런 <laughs> 생각 들고. 근데 그게 원래 그냥 내가 맨날 메고 다니는 가방이거든. 그냥 뭘 입든 그냥 그 가방을 잘 메고 다녔는데 이제 그 가방을 멜 때마다 약간 그 생각이 들고 하니까 아 좀 그런 거야. 그래가지고 아씨 나도 명품백 하나 살까? 갑자기 이 생각이 드는 거야. <laughs> 그래서 그게 내가 명품백 사고 싶어진 첫 번째 이유였어. 아이라인을 후다닥 그리고 올게. 맞아. 그리고 그 어머 고객님 이거 뭐 어떤 백 아니에요? 했을 때 그냥 아니에요 그냥 이러고 당당하게 했으면 됐는데 괜히 거기서 쫄아가지고 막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면서 막 이걸 숨겼던. 진짜 이거 너무 공감성 수치 아니냐 얘들아. 오늘은 뭔가 화려하게 12mm 볼드로 간다. 아무튼 그래서 약간 사고 싶은 마음이 처음으로 생겼어 그때. 근데 그것 때문에 사는 건 좀 아니잖아. 내가 막 갖고 싶어져서 사는 것도 아니고 그 사건 때문에 산다? 이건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그냥 그때는 아 하나 사야 되나? 이 생각까지만 가고 끝났어. 근데 내가 이제 엄마 거를 살 때 엄마한테 말을 안 하고 샀거든? 그래가지고 엄청 많이 찾아보고 샀어. 어떤 걸 사야 좋을까 하면서 막 이 브랜드에는 뭐가 있고 이 브랜드에는 유명한 게 뭐고 막 이런 걸 엄청 많이 찾아봤어. 그래가지고 원래 진짜 명품 알못이었는데 그 계기로 명품을 좀 알게 된 거야. 난 진짜 뭐 브랜드 로고 이런 것도 진짜 잘 몰랐거든. 그냥 거의 몰랐어. 무지 상태였어. 근데 이제 그거를 알고 나니까 남들이 어떤 가방 들었는지가 보이는 거야. 내가 언제 갬성 카페를 한번 갔다? 진짜 그 카페에 있는 사람들의 가방이 막 뭔지가 다 보이는 거야. 근데 약간 그랬던 게 갬성 카페 이런 데는 다 내 또래 여자들이 제일 많잖아. 근데도 다 명품 가방을 메고 있더라고. 진짜 거의 대부분이. 그래서 약간 충격 먹었거든. 나만 모르고 살았나? 나만 안 메고 살았나? 갑자기 이 생각이 딱 드는 거야. 근데 이제 그것도 그렇고 이제 나이가 점점 먹으니까 주변 친구들도 그런 거 가방 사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laughs> 근데 그 와중에 그 이상한 명품으로 오해받았던 내 가방을 내가 들고 있고, 그래서 그때 약간 뭐지 싶었어. 근데 또 보이는 것까지는 괜찮았는데 이제 그게 <laughs> 예뻐 보이기 시작한 거야. 망한 거지. 그래서 너무 갖고 싶은 거야. 참 시작은 내가 사고 싶어서 막 그랬던 게 아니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그게 막 예뻐 보이고 하니까 진짜 점점 뭔가 내가 사고 싶다, 예뻐서 사고 싶다 이런 식으로 생각이 바뀌는 거야. 그래서 진짜 하나 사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이제 또 뭘 살까 또 엄청 많이 찾아봤거든. 뭘 사야 잘 샀다고 소문이 날까 하면서. 근데 나는 또 그런 거 살 때 되게 뭔가 실용주의자야. 그래도 가방인데 잘 들고 다니고 물건을 담는 용도로 산 건데 막 비싼 거니까 막 아껴 들고 막 이러고 싶지가 않았거든. 진짜 맨날 맨날 들고 싶었거든 그냥. 그래서 진짜 맨날 들 가방을 하나 사야겠다 이러면서 막 찾아봤어. 오늘 진짜 아이돌 속눈썹이야. 막 미연 이런 분들이 붙이는 그런 길이. 맞지? 근데 너네 보태보태 병이라고 알아? 약간 그게 걸린 거야. 어차피 계속 들 건데, 어차피 나는 10년, 20년 들 건데 이거 살 바에 이거 사지, 이거 살 바에 이거 사지 막 이러면서 뭔가 점점 막 비싼 걸 내가 보게 되는 거야. 명품도 약간 더 비싸고 더 좋은 브랜드가 있잖아. 그래가지고 계속 에이 이거 살 바에 이거 사야겠다, 이거 살 바에 이거 사야겠다 이러면서 내가 <laughs> 샤넬까지 가버린 거야. 심지어 사고 싶은 가방까지 다 정해놨어. 뭐냐면 <laughs> 샤넬 투투백 미니 금장으로 된 거 검정색 진주 달린 거 예쁘더라. 그게 너무 사고 싶은 거야. <laughs> 나는 미니백을 좋아하지만 들고 다니는 건 많아. 그리고 물건 꺼내고 빼기가 쉽고 편해야 돼. 그래서 그 샤넬 투투백 미니가 너무 나한테 찰떡인 것 같은 거야. 그리고 난 약간 옷도 약간 공주공주 같은 거 좋아하니까 화려한 그런 체인 같은 게 막 너무 나랑 잘 어울릴 것 같고, 또 그리고 샤넬은 샤테크라는 게 있잖아. 완전 가방 값이 점점 올라가고 있잖아. 그래가지고 왠지 막 그걸 사도 될 것만 같고 그걸 사야만 할 것만 같고, 친구들한테 다 조언을 구해도 야 너 이거 사야 돼 이러면서 계속 나한테 사라 그러고, 원래 친구들은 막 다 사라고 하는 거 알지? 그래가지고 막 친구들도 다 사라고 하지 하니까 진짜 살까? 막 이 생각이 드는 거야. 진짜 합리화 대박이었거든? 그냥 맨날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고 너무 예쁘고 샤테크 할 수 있고 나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막 이러면서 온갖 사야만 하는 이유를 만들어냈어 내가. 그래서 진짜 거의 샀어. 근데 얘들아 그거 얼만 줄 알아? 맞춰봐. 얼마 같아? 나처럼 명품 잘 모르는 애들 분명 많을 거란 말이야. 예상이 안 될 거야. 그 샤넬 투투백 가격이 750만 원이야. 미친 거지. 너무 비싸잖아. 말도 안 되잖아. 적당히 한 1, 200만 원짜리 살려다가 갑자기 <laughs> 750? 그래가지고 가격 보고 아, 안 사야지 했다가도 막 제니가 맨 사진 보면 막 너무 예뻐가지고 막 무조건 사야만 할 것 같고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 그거를 고민을 한 일주일을 했나 봐 내가. 내가 안 사봐서 정확하진 않지만 그 매장에 없을 수도 있대 갔는데. 근데 나는 여기 가까운 데 없어. 그래가지고 살려면 부산이나 대구 이런 데 가야 되는데 갔는데 없으면 어떻게 하지? 그러면 막 2박 3일 막 이렇게 있어야 되나? 막 이 생각도 하고 진짜 별의별 생각 혼자 다 했어. 근데 고민을 엄청 많이 했거든? 그냥 안 사기로 했어.
내가 또 왜 안 사기로 했냐면 750만 원? 진짜 큰 돈이잖아. 그 돈으로 다른 걸 뭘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다? 근데 만약에 그 돈으로 해외여행을 가면은 진짜 엄청 좋은 호텔에서 몇 박 며칠 동안 내내 놀면서 엄청 맛있고 비싼 레스토랑 이런 데 가서 진짜 계속 먹고 이래도 남는 돈이잖아. 그것이 가져다주는 행복과 그 샤넬백이 나한테 가져다주는 행복을 비교해봤을 때 이게 나한테 훨씬 더 행복할 것 같은 거야. 이거에 굳이 투자할 가치가 없지. 이거를 하면 더 행복해지는데? 뭐 두 개가 다른 행복이긴 하지만 여행에서 펑펑 쓸 수 있는 돈이 있다. 이 행복이 나한테 훨씬 더 컸어. 근데 이건 다른 소린데 <laughs> 내가 명품백 사는 사람들 막 이해 안 가고 이랬을 때는 그랬거든. 차라리 저 돈으로 여행을 가지. 차라리 저거 살 돈으로 뭘 하지. 막 이랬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 명품백 사는 사람들은 <laughs> 여행도 갈 수 있고 명품백도 살 수 있는 사람들이더라. 진짜 옛날에는 차도 막 엄청 비싼 차 끌고 다니는 사람들 보면은 와, 저 돈으로 더 좋은 집 살지 막 이랬는데 <laughs> 그게 아니라 집도 좋고 차도 좋은 사람이더라고. 나이 먹을수록 생각이 이렇게 달라져. 그러니까 항상 내 생각이 너무 옳다? 내 신념을 항상 지켜야겠다? 막 이런 생각을 너무 굳이 안 해도 되는 것 같아. 아무튼 이야기가 딴 길로 샜는데 난 여행에도 750 쓰고 샤넬백에도 750 쓰고 싶진 않거든. 그래서 그게 안 사기로 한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는 생각해보니까 내가 잘 안 나가더라고. 잘 안 나가는데 나갈 때 드는 가방을 사는 거잖아. 그거를 750만 원을 주고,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도 좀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 그리고 세 번째는 그냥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다 비슷한 이유긴 한데 내가 그거를 750만 원을 주고 사면은 그거를 온전히 아, 샀다, 너무 행복해, 좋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해봤는데 그게 안 될 것 같은 거야. 아, 나 너무 과소비했나? 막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도 그냥 안 사야겠다 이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네 번째 이유, 너무 효율이 안 좋아. 어떻게 생각하면 그것도 나를 꾸미는 것 중에 하나잖아? 근데 나를 꾸미는 건데 뭔가 그 750만 원으로 나를 다르게 꾸밀 수 있다면 차라리 그 돈으로 돌려깎기가, 아무튼 그래서 이게 효율이 안 좋다고 느꼈어. 이게 뭔가 꾸미고 하는 것도 우선순위가 있잖아? 나는 내 외모에서 아직 뭔가 다듬어야 될 부분이 좀 있다고 생각하거든? 뭐 시술도 더 받아야 되고 살도 더 많이 빼야 되고 부족한 거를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말도 있잖아. 돼지목에 진주 목걸이. 살짝 그런 느낌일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돼지라는 게 아니고 돼지가 맞긴 한데, 그러니까 우선순위가 있잖아. 돼지라고 하니까 뭔가 좀 그렇다. 아무튼 나는 지금 내가 예뻐지려면 사실 살을 더 빼고 시술을 더 받고 막 그런 걸 더 해야 돼. 근데 그거를 사가지고 메고 다니는데 내가 원하는 만큼의 뭔가 내 외모가 막 예뻐지고 자신감이 넘쳐지고 이러지 않을 것 같다는 말이지. 차라리 살 빼고 외모 관리하고 막 다른 거에 더 투자를 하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아. 그래가지고 또 안 사고 싶어졌어. 그리고 요거 아까 보여줬던 아이 컬러 스틱 퓨어 핑크 사용해서 눈 밑에 이렇게 쉬머스러운 이런 펄감을 넣어주는 거지. 약간 이렇게 뿅 튀어나와 보이게. 진짜로 약간 튀어나온 느낌을 주게 하는 그런 펄이거든. 그래서 눈 밑에 이런 볼륨감 주거나 눈 앞쪽에 이렇게 하이라이트 주는 거. 이 방법으로 써도 너무 예쁘다.
얇게 발리고 지속력도 좋으니까 이렇게 여기저기에 쓰기가 좋아. 그리고 뭔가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너무 충동적이었던 것 같아. 너무 그런 명품관 매장에서 그랬던 거랑 그 감성 카페에서 그랬던 거랑 막 그런 사건들이 너무 막 연달아 와다다 나한테 그러니까 너무 충동적으로 아 이건 진짜 해야겠다, 이건 진짜 사야겠다, 약간 막 이런 마음이 들었던 것 같은 거야. 이게 고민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게 많이 절제가 되더라고. 역시 큰일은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되나 봐. 그리고 약간 이쯤에서 렌즈 한번 껴볼게. 오렌즈 리얼링 그레이. 그리고 진짜 결정적인 마지막 이유. 사실 명품은 사치품이잖아. 내가 이런 걸 살 수 있는 능력이 된다. 약간 남들 눈 의식해서 하는 그런 게 정말 크잖아. 그렇잖아. 왜냐면 가방은 그냥 뭘 담고 다니는 물건일 뿐인데 그거를 이렇게 명품을 사고 이런다는 것 자체가, 물론 뭐 퀄리티가 좋다 이렇게 뭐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솔직히 퀄리티 좋아서 사는 것만은 아니잖아. 그래서 뭔가 그 명품은 내가 이런 걸 들 능력이 된다. 아니면은 나 뭐 이렇게 돈 많다. <laughs> 약간 그런 걸 과시하려고 든다고 생각하는데 이거 바닐라코 글리머 발라줄게. 근데 내가 이 가방을 하나 사려고 일주일 넘게 고민하고 살까 말까 이러고 있고 막 그 돈으로는 뭘 할 수 있지 생각하고 있고 그냥 약간 그런 것 자체가 그렇게 막 고민하고 있는 것 자체가 뭔가 너무 안 멋진 거야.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그 명품 사치품을 살 건데 저거 하나 주세요 하면서 딱 이렇게 사면 멋있잖아. 막 고민을 하면서 산다는 것 자체가 너무 안 맞는 것 같았어. 너무 안 멋있어. 너네가 생각해도 그렇지 않아? 너무 안 멋있었어. 그래서 그냥 그것 때문에 아, 안 사야겠다. 난 저 가방을 살 그릇이 안 된다. <laughs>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 그래가지고 결정적으로 그냥 안 사야겠다고 다짐을 했던 거야. 진짜 어떻게 보면 750, 와 너무 비싸잖아. 진짜 이게 무서운 게 잘 생각해보면은 난 안 사야 맞잖아? 근데 진짜 그게 막 꽂혀가지고 충동적으로 막 사고 싶다고 막 생각이 막 이렇게 가지가 뻗쳐나갈 때 그때가 너무 무서워. 그때는 진짜 안 사면 안 될 것만 같았어. 근데 또 몰라, 이래놓고 <laughs> 살지도. 마음이 아직 다 안 굳혀졌나 봐. 너네가 혼 좀 내줄래? 댓글로. 아니 근데 약간 내 나이 또래에 나 같은 고민하는 애들 많을 것 같아. 그렇지 않나? 아닌가? 근데 또 이게 다 그냥 나만의 생각인 게 회사 다니는 친구들 이야기 들어보면 약간 명품백 막 하나도 없으면 뭐 하나 사! 막 이런 식으로 말한다든가 없으면 약간 무시한다던가 그런다고 하더라고. 그게 참 비정상적인 건데 그냥 자기 분수에 맞춰서 자기가 사고 싶으면 사는 거고 안 사고 싶으면 안 사는 거지 뭐. 그래서 만약에 너네가 막 명품 살려다가도 내 얘기 듣고 아 안 사야겠다 막 이렇게 다짐하고 막 이렇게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아. 왜냐면 그냥 나는 순전히 나만의 생각을 말한 거니까. 또 나는 그게 또 명품이 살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거든. 중요한 자리 뭐 이런 데 갈 때는 그냥 하나 들고 가면 좋긴 하잖아. 근데 생각해보면 중요한 자리랄 게 없고 내가 그냥 뭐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안 살려고 하는 거지. 그다음에 이거는 1호 펄리스킨. 이거는 완전 화사한 그냥 하이라이터 컬러거든. 이거를 이렇게 손가락에 살짝 묻혀가지고 요 코끝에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넣어주는 거야. 헉, 너무 예쁘다. 콧대에도 살짝 이렇게. 활용도가 너무 쩔어.
나 저기 거울로 봤는데 너무 예쁘다, 코. 그리고 요거 저번에 너네가 댓글에 완전 찔끔씩 발라야 예쁘다고 알려줬거든? 그래서 진짜 찔끔씩 발라보려고. 눈두덩에 이렇게 콕콕콕 찍으래. 이렇게 쓰는 거구나. 어머! 눈 밑에도 콕콕콕. 근데 나 진짜 이래놓고 사면 진짜 어이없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근데 나 그 샤넬은 안 살 거야. 샤넬은 너무 오바인 것 같아. 너무 처음부터 좋은 걸 사려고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샤넬 말고 아니야. <laughs> 사지 마. 너 진짜 왜 이래. 그래도 사고 싶긴 해. 친구가 그러더라고, 나한테. 아이패드 병이랑 똑같은 거라고. 아이패드 병도 아이패드 살 때까지 안 고쳐지잖아? 명품백도 그렇다. 살 때까지 안 고쳐진다. 좀 그럴 것 같긴 하거든. 그래도 더 참아야지. 난 약간 그냥 그럴 수 있을 때 사고 싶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구경 갔다가 어 예쁘다 살까? 해가지고 그냥 긁어서 사는 거. 할부 뭐 이런 거 절대 없이. 그게 내가 명품백을 살 수 있는 자격이 된다 라고 생각해. 근데 이 블러셔 색감이 굉장히 예쁘네. 블러셔를 이 삼각존에 살짝 발라줘야겠어. 애교살 음영이랑 눈 앞에 이런 데 색감까지. 나 오늘 너무 가까이서 안 보여줬다. 이런 느낌이거든? 어때? 이제 립을 발라볼 건데 여기서 이 아이보리 베이지라는 컬러, 이거 그냥 이런 약간 컨실러 같은 컬러거든? 이걸로 입술에 착색 있잖아. 여기를 살짝 가려주는 거야. 되게 얇게 착 달라붙거든? 이렇게 입술 라인을 확 죽여놓는 거야. 이게 진짜 입술 라인 죽이기 너무 좋아. 쉬어벨벳 베일 틴트 피그모브 발라볼 건데 살짝 오버립 하고 싶은 부분까지 이걸로 한 번에 이렇게. 헉, 너무 예쁘다. 이거 정말 예쁘네. 블러셔랑도 엄청 잘 어울리네. 그래서 아까 썼던 뉴트럴 그레이 이 컬러로는 이 바깥에 있잖아. 여기를 이렇게 살살 쓸어주는 거야. 입꼬리에도 살짝 음영을 이렇게 넣어주면 입술 밑에도 이렇게. 헉! 너무 예쁜데? 지금 입술을 착색을 다 가려놓고 그림자를 다시 그렸잖아. 너무 입술 모양 예뻐 보인다. 그치? 아까 그 피그모브를 입술 구각 쪽에 이렇게 한 번 더 발라주고 이 틴트도 너무 좋네. 나 이거 손등에 대충 발라보고 입술은 처음 발라보는 거거든? 정말 예쁘네. 쉐딩으로 이 옆에 면적을 없애야 돼. 아까도 깎았는데 조금 더 조각조각 넣어주고 이렇게 메이크업 끝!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반모로 명품 가지고 싶게 된 썰을 한번 풀어봤는데 결론적으로 안 사기로 했지만 나중에 또 샀을지도 몰라. 장담은 못해. 그냥 너네한테 이렇게 내 마음가짐을 이야기한 것뿐이야. 아무튼 그래서 또 이거에 관한 너네의 이야기도 살짝 들어보고 싶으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면 고맙겠어. 그리고 오늘 사용한 이 무드온 아이 컬러 스틱, 이게 8월에 올리브영에 출시가 됐거든? 이 영상이 올라간 오늘부터 27일까지 할인을 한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애들은 더보기란 참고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럼 난 오늘 여기까지 할게. 빠잉!